목동구장에 나가 있는 김기환 리포터 나와주세요.
하! 강고 파이팅! 강고 파이팅!
강구 화이팅!
아, 강고 파이팅! 네. 저는 지금 말이죠, 강릉고의 수많은 동문분들과 함께 응원을 열심히 펼쳐주고 있습니다. 자, 이 동문 한 분을 만나 뵙고 좀 인터뷰를 나눠볼 텐데요. 안녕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강릉고등학교 17기 권혁씨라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아, 응원을 겁나게 열심히 하고 계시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저 플레이 플레이 우리 강고입니다.
아, 플레이 강고.
네.
자, 후배들이 이렇게 결승전에서 경기하는 모습을 보니까 어떠세요?
너무나 12년 만에 결승 진출해서 너무나 감동받았습니다.
지금 막 울고 계신 거 아니죠?
예. 아, 그건 아닙니다. 선수는 후반전부터니까 이제 5회부터 잘할 겁니다.
네. 네.
플레이 플레이 우리 강고!
네. 자, 지금 0대5로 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떻게 근데 이길 것 같으세요? 어떠세요?
강릉고는 타율이 높습니다.
아, 예.
타율이 제가 분석한 결과 3할 6푼 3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유신고가 투수전이 강하다 하더라도 제가 봤을 때는 후반전에 타격으로 모든 걸 해결할 것 같습니다.
아, 네. 아, 야구 전문가, 야구 전문가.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강릉고! 강릉고, 파이팅! 후! 플레이 강고! 오! 방금 공이 넘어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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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4회 말 유신고의 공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0대5로 뒤지고 있습니다만은 괜찮습니다. 왜냐면요, 아, 이분이 오셨기 때문이죠. 자, 정상수 강릉고 총동문회장님 모셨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저희가 이런 멋진 명경기를 볼 수 있어서 감사하죠. 네. 회장님도 보니까 응원을 굉장히 열심히 하시던데 일단 지금 보고 계신 소감이 어떠셔요?
글쎄요, 지금 현재 뭐 저희가 점수를 잃고 있습니다만은 필히 역전해서 저희가 우승할 수 있을 것이다 확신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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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2년 만에 우리 강릉고가 결승전에 왔습니다. 2007년 그때 그 경기 기억하십니까 혹시?
네, 그렇습니다.
네, 그때 어땠습니까?
아, 그때도 뭐 아쉽게 졌습니다만은 그동안의 절치부심 오늘 다시 한번 우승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이번에 반드시 우승할 겁니다. 그죠? 아니, 근데 제가 보니까 강릉고 동문분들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오셨어요. 아, 대체 얼마나 오신 거예요?
글쎄요, 뭐 계산이 안 될 정도로 많이 오셨는데 한 1,500명 안 오셨을까요?
네.
아, 네네네.
1,500명이요. 아니, 듣자 하니까 이 동문분들이 나도 응원 가겠다, 어? 나도 갈래, 나도 갈래. 아, 이렇게 막 응원 가겠다는 이 열정이 정말 엄청나게 이어졌다고 하는데 사실입니까?
아, 그렇습니다. 강릉서도 지금 버스가 한 12대 온 걸로 알고 있고요. 뭐 춘천, 원주, 뭐 대전, 전국 방방곡곡에서 다 모였습니다.
아, 뿐만 아니라 SNS로도 댓글 릴레이가 또 이어졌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맞습니까?
그렇습니다. 저기 제 친구만 해도 캐나다에서 현장에서 보고 있고요.
전 세계적인 관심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니, 강릉고가 만약에 이번에 우승을 하게 되면 강원도의 역사에 있어서 이 고교야구 우승 최초 아니겠습니까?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어떠십니까?
뭐 그렇게 되면야 뭐 말할 나위 없이 좋고요.
예.
뭐 오늘 뭐 만에 하나 진다 하더라도 가까운 시일에 또 우승할 것이고 오늘 또 필히 우승할 겁니다.
네. 네. 아, 우리 강릉고 후배들이 만약에 지더라도 어쨌든 승패에 상관없이 회장님께서 또 준비한 이벤트가 있다고 들었거든요.
네네.
뭐가 있죠?
예, 뭐 하여튼 학생들이 굉장히 노력하고 감독님이야 모두가 노력해 왔기 때문에 그 학생들한테 격려와 또 분발을 촉구할 수 있는 그런 뭐 이벤트를 준비해서 학생들한테 제공하겠습니다.
네. 네네. 네. 아, 알겠습니다. 강릉 선수들이 아마 지금 이걸 얘기 듣고 더 파이팅 할 겁니다. 그죠?
네, 그렇죠.
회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가시죠, 가시죠. 자, 지금 정상수 동문회장님 말씀을 들어봤고요. 아, 이대로 끝나기엔 아쉽지 않겠습니까? 강릉시의 야구는 나를 빼놓고는 논할 수 없다. 최근준 강릉시 야구협회장님 모셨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아니, 회장님은요 이미 벌써 목이 맛이 가셨어요. 응원을 얼마나 열심히 하셨으면.
네.
그렇습니까? 응원 열심히 하셨습니까?
네, 열심히 했습니다.
네. 우리 협회장님은 지금 경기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저희가 지금은 지고 있지만은 더 열심히 노력해서 여기 오신 모든 동문 여러분들의 응원 열정과 또 선수들이 더 열심히 해서 꼭 역전을 이뤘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강릉고의 지난 전적을 살펴보면 말이죠. 16강전에서는 광주 1고를 7대 0으로, 그 다음에 8강전에서는 인천 제물포고를 14대 7로 두 경기 연속 콜드게임 승을 했어요. 이게 정말 대단한 거거든요.
네, 맞습니다.
아, 대체 이 강릉고, 이 야구의 저력 어디에 있다고 보십니까?
네, 지금 새로 오신 감독님께서는 전국적으로 유명하신 감독이십니다. 이 감독님이 오셔가지고 훌륭한 선수들을 스카우트를 해가지고 열심히 노력한 결과 오늘의 이 상황이 온 것 같습니다.
아, 네네. 네. 네. 네.
네, 네.
아, 감독님, 우수한 감독님, 그리고 뛰어난 선수들, 게다가 이 동문분들과 많은 강원원 도민들의 또 응원이 이게 다 모든 결합이 돼서 이 결과를 만들어낸 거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네. 우리 지금 많은 방송을 통해서 시청자분들 보고 계신데 도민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앞으로도 강원 야구를 위해서 특히 강릉 야구를 위해서 많은 응원을 해주시고 앞으로도 많은 도움을 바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회장님 감사합니다. 네. 자, 이렇게 총동문 회장님과 야구협회장님 말씀까지 들어봤습니다. 자, 현재 4회 말 5대 0으로 0대 5로 지고 있습니다만 괜찮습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거든요. 자, 우리 시청하시는 여러분 또 스튜디오에서도 우리 강릉고가 우승할 수 있도록 끝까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목동 야구장에서 리포터 김규현이었습니다. 이기자! 파이팅!